그런 말씀을 조금 해주고 싶습니다.
아, 그러니까 이제부터는 정말 주변보다는 나를 먼저 챙기면서 살아가는 게 이분들은.
좀 그랬으면 좋겠는데 그렇지도 않아. 왜냐면 외롭기 때문에 인간들, 인간으로서 얽히고 설키고 살다 보면은 어, 나도 모르게 정이라는 게 들기 때문에 어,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 거 알면서도 이 사람을 해...
음. 안녕하십니까?
안녕하세요. 인천에 사는 용천암입니다.
네, 오늘 또 이천이십사 년도 갑진년 우리 닭띠분들의 신년 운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하는데요.
네. 음.
우리 닭띠분들 신년 운세 알아보기에 앞서서 선생님 또 신점으로만 점사를 또 보시잖아요.
음. 네.
신점으로 바라봤을 때 우리 닭띠분들을 떠올리면은 좀 어떠한 것들이 좀 많이 떠오르시나요?
인덕이 제일 없고, 그리고 또 닭띠분들은 또 신가물들이 많죠.
음.
네, 그러기 때문에 내가 마음 주고 정 줬다 싶으면은 오히려 돌아오는 거는 상처와 배신밖에 없기 때문에 좀 인간 조심을 좀 잘 해야 되는 부분.
음. 음.
그리고 또 일찍 정말 진짜 아무것도 모를 때 결혼을 해가지고 정말 진짜 아이 낳고 살다 보면은 백 퍼센트 갔다 올 수 있는 확률이 높겠죠.
음. 음.
아무래도.
아, 좀 이분들이 좀 살아오면서 인덕이라는 게 좀 많이 없으신 분들이 많은 거예요?
음. 인덕도 없고 솔직히 말하자면은 배우자를 잘못 만나면은 이별도 할 수도 있고 사별도 할 수도 있는 그런 음, 띠라고 볼 수도 있어요.
어. 음. 음.
그렇기 때문에 또 더군다나 요즘은 상담을 하다 보면은 젊은 사람들이 이십 대 초반에 정말 진짜, 어, 둘이 사랑해서 결혼을 했다고 하는데 그 가정을 갖고 아이를 낳고 사는 사람들이 대부분이 백년 해로로 갈 수 있는 사람들이 거의 없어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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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음.
음.
그중에 그리고 또 젊은 사람이 또 급하게 또 사고로 또 돌아가신 사별수가 있을 수도 있고, 또 서로가 또 아이 낳고서 또 잘 살다가도 성격의 문제도 있고 또 개인 문제도 있기 때문에 이별이 또, 어, 많이 들어올 수도 있는 공방이 될 수도 있죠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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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좀 그러면 이분들 같은 경우는 좀 이 결혼 생활 이후에 갑자기 인생에 좀 낭떠러지로 떨어지는 분들이 좀 많았었겠네요.
아무래도 초반에는 서로 좋아서 죽지 못해서 결혼을 하고 아이를 낳고서 살아왔지만 막상 살다 보면은 이 결혼이라는 건 현실이기 때문에 본인들이 마음먹은 대로 절대 되는 게 아니걸랑요.
음. 음. 그쵸. 음.
살다 보면 이렇게도 부딪히고 또 좋은 날이 있으면 또 나쁜 일도 있기는 하겠지만은 그래도 어떻게 보면은 서로 잘 살려고 만나서 아이까지 낳을 정도면은 그래도 또 어, 어떻게든 이제 노력은 해봤겠지.
음.
근데 그게 내 맘대로 내 뜻대로 안 되기 때문에 또 신가물들은 또 말하자면 이 가물이 있기 때문에 뭐든지 간에 막혀요.
음. 음. 음.
어, 그래서 부부간에 좀 다툼, 시비, 말하자면은 또 사별, 이별의 공방들이 들어와서 갔다 와서 또 아이 키우서 아이를 혼자 또 감당해가지고 키워야 되는 그런 어렵고 그런 사람들이 또 꽤나 많으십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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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좀 그런 분들이 좀 많다. 아, 좀 그러면은 이 닭띠분들은 선생님 인생 살아가면서 정말 내가 어디 기댈 곳 없이 정말 외로운.
네. 음. 외롭지, 외롭지.
아, 그니까요.
근데 또 그렇게 아이 낳고서 또 키우다 보면은 나이가 젊은지라 또 사람이 또 따른단 말이지.
음. 음.
근데 이제 좋은 사람이 따르면 다행이지만은 한 번 실패했, 한 번 실패했는데 두 번, 세 번 실패를 또 연이어 갈 수도 있기 때문에 특히나 상대방의 사람을 내가 마음을 줘야 될지 말아야 될지는 정말 진짜 상담을 통해서 이 사람을 어떤 사람인지 알고 가시는 게 아무래도 본인한테 상처가 되지 않, 상처가 덜 되지 않을까 좀 그런 말씀을 조금 해주고 싶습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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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그러니까 이제부터는 정말 주변보다는 나를 먼저 챙기면서 살아가는 게 이분들은
좀 그랬으면 좋겠는데 그렇지도 않아. 왜냐면 외롭기 때문에 인간들, 인간으로서 얽히고 설키고 살다 보면은 어, 나도 모르게 정이라는 게 들기 때문에 어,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 거 알면서도 이 사람을 해- 정리를 못하는 게 어떻게 보면 인간 아닐까 싶습니다.
그래. 음. 음. 음.
근데 그런 부분에서는 조금 냉철하고 좀 단호하게 내 자신을 좀 위하고 만약에 아이가 있다라면 그 아이를 위해서라도 본인이 조금 어, 좀 냉철하게 좀 판단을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.
음. 음. 음, 좋습니다, 선생님. 어쨌든 그런 이분들 닭띠분들 갑진년의 운세가 또 이제 앞으로가 또 중요하잖아요.
네.
우리 갑진년에 우리 닭띠분들 어떠한 운세가 좀 기다리고 있을까요?
괜찮으신 분들은 술술 풀릴 수 있는 해운년이고 또 새로운 인연자도 들어오고 또 새로운 문서도 들어올 수 있는 해운년이고 또 직장 문제로 또 해결되지 못하는 이직 문제라든지 또 말하자면 승진이 있을 수도 있는 그런 해운년이 될 수도 있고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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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래도 또 어, 요렇게 저렇게 좀 생각도 많고 궁리도 많으실 수도 있겠지만은 그래도 어, 갑진년 이십사 년도 갑진년 해운년에는 그래도 좀 뜻깊은 해운년이 되지 않을까.
음. 음. 음.
단, 어, 인간을 좀 만났을 때는 어, 상대방, 상대방이 어떤 사람인지 좀 알고 가시면 어, 조금 상처를 좀 덜 받을 수 있는 그런 부분 외에는 그래도 다른 건 좀 순조롭게 다 풀리지 않을까 싶어요.
음. 음. 음.
좀, 어, 매매, 매매 같은 경우에는 조금 좀 성급하게 조급하게 좀 생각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 특히 이제 문서 매매 같은 거는.
음. 음. 음.
그래서 그런 부분도 좀 어, 전문가하고 좀 상담을 해서 진짜 내가 받을 수 있는 금액이 될지 안 될지, 만약에 내가 생각하는 금액이 안 된다 그러면은 조금 미루는 것도 나쁘지 않, 않을 것 같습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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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좋네요. 그럼 우리 갑진년에 우리 닭띠분들 선생님 아무래도 제일, 제일 또 고생을 또 많이 한 게 또 금전 때문에도 고생 많이 했잖아요.
인간, 인간 바람 때문에, 어, 인간 바람 때문에 그렇고, 또 신가물 때문에 그렇고, 또 신의 이 조화가 많기 때문에 아무래도 내가 마음 먹고 뜻먹은 대로 안 되시는 분들이 있어요.
그쵸, 인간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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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런데 그거를 인간의 힘으로 해결하기보다는 조금 상담을 통해서 어떻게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 좀 방, 방향을 좀 잘 잡으셔서 본인이 좀 야무지게 좀 잘 살았으면 좋겠습니다.
음. 음. 음, 오케이. 그러면 선생님, 우리 갑진년에 우리 닭띠분들, 어, 갑진년을 떠나서 이제 앞으로 이 살아가면서 내가 어쨌든 지금까지 많이 희생을 하면서 살아오신 분들 많았잖아요.
음, 음.
이런 걸 좀 보답을 받을 수 있는 시기가 오긴 할까요?
희생.
어, 이십 대, 삼십 대 닭띠이신 분들은 어떤 사람을 만나더라도 내 마음을, 마음을 다 주지 마시고 어느 정도의 조금 벽을 주시고, 또 사십 대, 오십 대 분 같은 경우는 참 고생들이 너무 많았을 거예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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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어, 또 자영업 하시는 분들도 그렇고, 그리고 또 인간 팔란으로, 그리고 일부 종사, 이부 종사 못 하시는 분들도 꽤나 있으셨고, 또 자영업을 만약에 하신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부터는 이제 영업의 문이 열고 사업의 문이 좀 열어서 좀, 어, 어느 인간으로 인해서 기인이 나타나서 내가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그런 해운년이 될 수 있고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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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리고 또 말하자면은 좀 그동안에 외롭고 또 인간으로서 상처가 있으신 분들은 새로운 인연자들이 조금 들어오는 기인이 있을 수 있으니까는 그런 기회를 조금 잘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.
음. 음. 오. 오. 오, 다행이네요, 선생님. 어, 그래도 이제는 좀 내가 한, 좀 보답을 좀 받을 수 있는 그런 시기가 좀 왔다, 이렇게 볼 수 있는 것 같아요.
네, 그리고 괜찮아요. 네. 이십, 삼십 대 분들만 조금만 성급하게 조급하게만 생각하지만 않으신다면은, 어, 그런 부분에서는 어떻게 보면은 좀 너무 사람을 좋아하다 보면은 결론적은 나한테 돌아오는 건 상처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만 조금 조심하시고, 또, 어, 인덕이 없고 배우자의 복이 없고 부모의 동기간에 덕이 없기 때문에 어떤 인간들하고는 금전거래는 조금 금물을 하시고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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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어, 보증도 당연히 아니 되고, 만약에 금전이 오갔다 싶으면은 그냥 포기하시고 내가 다시 일어나야 되겠다라는 그런 마음가짐으로 가시면은 좀 마음이 한결 편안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
음. 음. 음, 오케이. 금전 거래는 하지 말고 이제 그런 것들만 조심을 좀 한다면 갑진년 한 해도 어쨌든 잘 이겨낼 수 있다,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잖아요.
네. 네.
좋습니다, 선생님. 우리 닭띠분들 위해서 선생님 추가적으로 또 용기 주실 수 있는 말 한 말씀 해주시면서 마지막 인사 부탁드릴게요.
특히 또 한, 어, 일부 종사 못하신 분들, 그리고 또 혼자 아이를 키우면서 홀로 계시는 분들, 어, 그러신 분들은 어찌됐든 간에 아이를 보고서, 어, 어, 장래 미래를 조금 생각해 보시는 게 좋으시고요.
음. 음. 음.
또 때가 되고 시가 되면은 분명히, 어, 내 사주에 인연자가 또 나올 때가 있으니 너무 사람들에 휘말려서, 어, 좀 내 상처와 또 배신을 조금 그런 부분 때문에 좀 우울증이 마음의 병이 올, 오는 사람들이 꽤나 많으니, 그런 일을 갖다가 내가 자초해서 조금 사람을 조금 어느 정도 이렇게 벽을 좀 두시고, 어, 신중하게 좀 생각해 보시는 게 낫지 않을까 싶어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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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습니다, 선생님.
음.
어쨌든 오늘 이렇게 닭띠 운세 쭉 알아봤지만 오늘 또 말씀해주신 건 정말 띠만 보고 선생님이 또 말씀해주신 거기 때문에 중요한 선택을 앞두고 계신 분들은 아무래도 갑, 또 갑진년 또 신년 운세 개별적으로 또 여쭤보고 가는 게 제일 정확하겠죠, 선생님.
음. 네. 네.
알겠습니다. 오늘도 좋은 말씀 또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